어, 오고 있는데 올라오려나 모르겠다. 아, 여기로, 여기로 하는데 이 길로.
잠깐만.
아, 하이에나가 혼자 임신했네, 임신.
어우.
임신했네요. 그죠? 배, 배불뚝이 하이에나. 아, 하이에나가 길을 가다가 잠시 멈췄습니다.
뭔가 안절 안절부절 못하네.
그죠? 아,
임신한 거 맞나 봐요.
임신했죠. 배가 볼록하니 임신한 하이에나가 맞습니다.
어, 무섭게 생겼다.
음.
아이고.
근데 입을 벌리면 저렇게 무섭게 생겼는데요. 입을 다물잖아요. 그럼 굉장히 순진하게 생겼어요. 두 얼굴을 갖고 있어요.
꾸러기.
어.
그리고 조금만 왼쪽으로.